성관계 횟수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궁금해요. 매일 해도 되나요?
거거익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신경이 끊어진다거나 파괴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상랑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이번 고민의 주제는 성관계입니다.
생식기 질환과도 연관이 많은 주제인데요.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궁합이 안 좋으면 다른 건강상 안 좋은 점이 생길 수 있나요?
거거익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봤죠.
거실 텔레비전은 클수록, 크면 클수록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남성들도 성기가 크면 클수록 좋을 거라고 부러워하기도 하고 로망을 갖고 있는데, 또 이게 또 너무 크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자기는 성기가 너무 커서 자기하고 하는 사람마다 다 아프고 음. 병이 자꾸 걸렸다 이런 얘기를 실제로 하셨어요. 음. 충분한 전이가 되지 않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손상이 되는 확률이 많고, 또 하나는 성병에 걸려가지고 생기는 문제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성관계를 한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서로 대화를 나누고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술 먹고 관계하면 정자가 산성화돼서 아들 태어난다고 하던데 이건 사실인가요?
실제로는 근거는 없어요. 성별을 결정하는 게 정자거든요. 그중에 X염색체가 여성의 X염색체하고 만나면 엑스엑스 여자아이가 태어나게 되는 거고, Y염색체가 여성의 남자의 X염색체만 있기 때문에 결합이 되면 엑스와이가 되면서 남자아이가 태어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인위적으로 아이의 성별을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과도한 음주를 계속한다 그랬을 때는 정자의 숫자나 운동성에 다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임신에 나쁜 영향을 주는 것은 근거가 있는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임신 계획이 있는 분들은 꼭 절주하셔야겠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자극적인 성관계나 자위로 인해 사정하기까지 감각이 무뎌진다고 하던데 무뎌진 감각을 다시 조금이라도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랫동안 너무 자극적으로 한다고 해서 신경이 끊어진다거나 파괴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자위 방법이 성관계하고 너무 다르게 압력을 주면서 한다거나 이런 것이 적응이 되어 있다 그랬을 때는 발기에 악영향이 되는 경우도 있고, 사정을 못하는 이런 지루가 생긴다거나 이런 문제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과도한 것들을 조금은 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제를 할 필요가 있어요.
성기 부상을 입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음.
성관계 같은 경우는 적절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몸이 따르는 정도에 맞춰서 해준다면 되겠죠.
음. 성기의 민감도에 영향을 주는 다른 원인들이 또 있을까요?
성병이라든가 특정 약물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관계를 계속하더라도 느낌을 좀 덜 받고 성욕도 떨어진다거나 사정하는 어떤 신호가 늦게 온다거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제일 흔하게 생기는 문제는 심리적인 원인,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죠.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관계 횟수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궁금해요. 매일 해도 되나요?
몇 번이 정상이냐, 남들 하는 대로 일단 기본은 따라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주 한 이, 삼 회, 일, 이 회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 횟수이고요. 매일 했는데 우리가 육체적으로 따라주고 괜찮다 그러면 그것도 당연히 정상입니다.
매일 해도 신체적으로 뭐 무리가 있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면 크게 뭐 문제가 없다.
성관계는 관계, 함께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파트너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그게 명심해야 됩니다.
다음 질문으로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후에 바로 안 씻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질문만 들었을 때는 뭔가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는 땀도 나고 분비물도 나오고 정액도 먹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세균 감염, 곰팡이 감염 이런 것의 원인이 돼서 심한 가려움증, 피부 트러블, 습진 같은 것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대장균 같은 균들이 요도로 쪽으로 감염이 되면 급성 전립선염이라는 게 생길 수 있고요. 방광염 생기는 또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은 자신의 대장균이 성관계 중에 묻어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계 후에 씻어주는 게 필요하고요. 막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지켜야 될 수칙인 거죠.
콘돔을 사용하는 게 그런 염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 이렇게 해서 성관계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해보았는데요. 원장님 오늘 시간 어떠셨나요?
서로 관계하는 것들을 보면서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저도 한번 다시 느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흥미가 있고 좋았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기에서 뚝 소리 나면 무조건 골절인가요? 음경에 구멍이 있는데 요도 이외에 구멍이 있나요? 남자 성기에서 보내는 질환 신호가 있나요?